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김TV 뉴스 진행을 맡은 동학입니다. 모두가 희망을 노래하며 힘차게 시작했던 올 한 해도 2년째 이어지는 코로나 위기로 인해 참 답답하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2022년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의 해입니다. 예로부터 호랑이는 용맹하고 기백이 뛰어나며 사람들을 수호하는 영물로 인식되었는데요. 입춘날 대문 앞에 범호자를 크게 써 붙이는 것처럼 잡기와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복을 불러다 주는 경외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임인년 새해에는 한반도의 산야를 용맹하게 누비던 멋지고 강한 호랑이처럼 기백이 넘치고 열정적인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2월 4일 종에서 2층 강당에서 안동김씨 안동화수회 운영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운영위원회에서는 매년 9월 개최해오던 정기총회를 2월 신춘인사회와 함께 개최하기로 결정하고 내년 신춘인사회와 정기총회는 2022년 2월 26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안동시청 대동관 영남홀에서 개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아직 개최 여부를 확신할 수는 없지만 정상적으로 개최된다면 종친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숙동 전 회장님께서 안동향교 전교로 취임하셨습니다. 지난 12월 10일 유림 및 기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안동향교 전교 취임식에서 숙동 종친께서 원로회의 추천을 받아 안동향교 전교로 추대되어 취임하셨습니다. 숙동 신임 전교는 앞으로 3년간 안동향교의 모든 업무를 관장하는 동시에 안동유림의 중심적 역할을 맡게 되셨습니다. 숙동 전교께서는 취임사에서 유림간 소통 강화는 물론이고 사문진작과 반듯한 사회 구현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숙동 신임 전교님의 활발한 활동을 저희 안동김TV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12월 10일 안동향교 전교로 취임한 김숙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이 사람에게 전교라는 자리를 추대해 주신 원로 유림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 안동향교의 향교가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의 향교로서 그 위상을 정립하는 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안동향교는 현재 안동시청 자리에서 고려시대 창건된 이래 많은 인재를 육성해 왔습니다. 그 규모는 서울에 있는 성균관에 버금갈 정도로 대설향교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1950년 전화로 시설 전체가 소실되고 전적 등이 소실되어 현재 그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 향교는 제한기능인 춘추석전대제와 교육기능은 1998년에 등록된 사회교육원을 통하여 그 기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교육원에서는 인재를 양성하고 윤리와 도덕을 숭상하며 새로운 시대 안동의 선비문화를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여 유림문화를 꽃피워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안동김씨 안동여성회 최명희 회장이 대표로 있는 안동제비원 전통식품 주식회사가 안동시 최초로 경북 프라이드 기업으로 선정되며 경상북도로부터 기업의 우수성과 발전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51호이기도 한 최명희 여성회 회장은 안동김씨 계곡랑공파 종부로부터 4대째 전해 내려오는 전통 손맛으로 된장, 고추장, 간장 등 전통 장류를 생산하는 전통식품 기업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안동은 물론이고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식품 기업으로 도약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안동김TV 2021년 마지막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새해에도 더 알차고 풍성한 종친들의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